매일 마시는 커피 한 잔 더 건강하게 즐기는 방법이 있습니다. 비법은 바로 우리 주방에 있는 이 가루를 한 꼬집 더하는 것인데요. 오래전부터 약재로 쓰여온 세 가지 천연 재료가 커피와 만나면 기적을 만듭니다. 마시는 순간 몸이 가벼워지고 컨디션이 올라가는 마법의 가루들. 지금 바로 공개합니다. 첫 번째는 향긋한 계피 가루입니다. 계피는 혈당 조절에 탁월한 효과가 있습니다. 커피에 계피를 넣으면 식후 혈당이 급격히 오르는 것을 막아줍니다. 특히 혈액순환을 촉진해 손발이 차가운 분들에게 강력 추천합니다. 커피의 풍미는 살리고 내 몸의 온도는 높여주는 일석이조의 재료입니다. 두 번째는 몸을 따뜻하게 만드는 생강 가루입니다. 생강은 강력한 항염 효과와 함께 위장 활동을 돕습니다. 아침 커피에 생강 가루를 살짝 넣으면 소화가 잘 되고 속이 편안해집니다. 평소 커피를 마시면 속이 쓰렸던 분들에게 아주 좋은 해결책이죠. 중심 체온을 높여 면역력을 올리는 데도 큰 도움을 줍니다. 세 번째는 황금빛 항산화제 강황 가루입니다. 강황 속 커큐민은 현대인의 고질병인 만성염증을 완화합니다. 세포 손상을 막고 피로를 회복시키는 데 탁월하죠. 특히 간 기능을 향상시켜 몸속 독소를 해독하는 역할을 합니다. 몸이 무겁고 늘 피곤하다면 강황 커피가 정답입니다. 계피, 생강, 강황. 이 세 가지를 함께 넣으면 시너지 효과가 폭발합니다. 냉증 완화, 소화 개선, 피로 회복까지 한 번에 챙길 수 있죠. 비용 부담도 없고 준비 과정도 매우 간단합니다. 평소 마시는 커피에 딱 한 스푼만 더해보세요. 작은 습관 하나가 당신의 십 년 뒤 건강을 결정합니다. 건강관리는 거창한 것이 아닙니다. 오늘 마시는 커피 한 잔에 자연의 생명력을 더해보세요. 일주일만 꾸준히 마셔도 몸이 훨씬 가벼워지는 것을 느낄 수 있습니다. 오늘 정보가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